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그들이 대답하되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남의 종이 된 적이 없거늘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롭게 되리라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하나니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아멘.
1963년, 그러니까 아주 오래전 얘기죠. 1963년 그때 제가 처음으로 미국에 유학을 가게 됩니다. 그때 여러 사정으로 인해서 유학의 길이 막혔고 가기가 어려웠습니다만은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로 장학금을 받아가지고 갔습니다. 우리가 달러가 없고 그래서 심지어는 유학생이 가더라도 미국에서 비행기표까지 다 보내주어야 갑니다. 우리 돈은 갈 수가 없으니까 우리 돈을 쓰지 않는다. 미국에서 비행기표까지 다 보내주어야 유학을 갈 수 있는 그런 때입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로 제가 선발되어서 미국 유학을 가게 됩니다. 가서 공부하는 동안에 거기에 있는 한국 교포들을 만나게 됩니다. 이 가정 저 가정 그 차사님 만나서 초대받아서 저녁 식사도 하고 교제도 하고 이렇게 지냈는데, 어느 가정에 갔는데요, 깜짝 놀랐습니다. 우리나라는 그때 칼라 테레비가 없을 때입니다. 흑백 테레비밖에 없을 때거든요. 근데 이 칼라 테레비가 있는데 RCA 큰 텔레비전, 그거 처음 보니까 아주 깜짝 놀랐어요. 야, 이거 텔레비전이 이거 기가 막히게 이런 큰 텔레비전을 봤는데요. 거기에 서부 활극이 나와요. 제가 그런 거 좀 좋아하거든요. 그 마차가 굴러떨어지고 뭐 마차가 말 타고 다니면서 싸우고, 그거 한참 보는 너무 재미있더라고. 그런데 놀라운 건 주인이 볼륨을 딱 죽이고 소리는 죽여놓고 그림만 보는 거예요. 소리는 안 듣고 그림만 보는 거예요. 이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요, 아이고 장로님, 이거 왜 이 좋은 그림을 보면서 왜 소리는 죽이고 그림만 봅니까? 하고 말했더니요, 장로님이 빙그레 웃으면서 미안합니다. 내가 영어를 못하거든요. 저기서 영어가 나올 때마다 속에서 우라통이 터진대요. 화가 난대요. 왜 내가 중고등학교 다닐 때 공부 열심히 안 했던가? 아, 왜 영어를 공부 안 했던가? 너무 분통이 터져가지고 딱 죽이고 그림만 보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한마디 해서 농담 삼아, 아니 그 그림은 말은 못 듣더라도 총소리는 들어야 될 거 아니요? 총소리는. 그런데 저렇게 한다 그래요. 그리고 그 영어 소리가 나올 때마다 속에서 우라통이 터진대요. 영어 못하니까. 그분이 한 말 그대로 합니다. 감옥이 따로 없습니다. 제가 이민을 온 게 아닙니다. 감옥에 온 겁니다. 영어가 안 되니까 직장에 가도 안 되고 시장에 가도 안 되고 사람 만나면 무섭고, 아 누가 한번 hello 하면 그 도망가야 되고, 이게 감옥이지 따로 있습니까? 말이 통하지 않으니까, 언어의 장벽이 꽉 막히니까 죽을 지경이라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자유가 뭡니까? 자유라는 건요, 먼저 정치적인 자유가 있어요. 나라를 빼앗기고 이 정치적인 자유죠. 그런가 하면 경제적인 자유가 있어요. 적어도 남의 신세를 지지 않고 살 만큼은 돼야지. 남의 신세를 져야 살 정도가 되면은 그 사람은 자유인이 아니에요. 적어도 자유인이라는 건 우리 다 나이 들었으니 얘기입니다만은 남의 신세를 지지 않을 수 있어야죠. 예? 좀 더 솔직히 말하면 애들이 뭐 어쩌고 하게 되면 그만둬라, 나 혼자 살 수 있어, 뭐 그래야 그 자유인이지. 나 딸네 집에 가서 좀 얹어 살자, 아들네 집에 가서 얹혀 살자, 이렇게 되면 그 자유인이 아니죠. 제때 좀 벌어놨다가 나이 든 다음에 좀 큰소리 치면서 살아야 돼요. 최소한도 내가 먹고 살 것 정도는 돼야 자유인이 되는 거예요. 유명한 미국의 대통령 아브라함 링컨, 유명한 얘기가 있습니다. 오래전에 한 말이지만 기억이 납니다. 아주 중요한 얘기입니다. 가난한 자는 자유인이 아니다. 가난한 자는 자유인이 아니다. 왜? 남의 신세를 져야 되니까. 그리고 창조주가 주신 고귀한 자유를 반납하고 한 그릇 음식을 위해서 비굴하게 비참해져야 한다. 그러니까 자유인이 아니죠. 그러니까 제가 제 밥을 먹어야 자유인이에요. 남의 신세를 져야 된다고 하게 되면 그 사람에게 내가 매이는 거죠. 벌써. 이건 자유인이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경제적인 자유 참 중요합니다. 지금 우리가 넉넉하게 지금 자유를 누리고 있습니다만은 세계적으로 보면은 참 비참합니다. 저 동남아시아 같은 여행해 보면요, 이거 사람 사는 거 아닙니다. 너무 가난하고 너무 어려워요. 뭐 먹을 것이 없어요. 어려워요. 제가 얼마 전에도 모스크바에 한번 갔을 때도 보니까 너무 어려워요. 나 지금도 잊지 않습니다. 거기서 모스크바에서 레닌그라드로 상페테르부르크로 버스 기차를 타고 가느라고 기차가 밤 12시에 있어요. 그래서 초저녁부터 들어가서 기차역에서 이제 기차를 기다렸죠. 기다리는 동안에 배가 고파서 뭘 좀 먹어야겠다 생각을 하고 그 식당에 들어가 봤는데, 그때 러시아가 혁명 직후에 아주 어려울 때예요. 그 먹을래 해도 뭔지 모르겠어요. 그게 soup이, Russian soup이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soup을 하나 시켰어요. 그런데 이 soup이 멀큰하고 아무것도 없어요. 이거 죽도 아니에요, 이거는. 도저히 먹을래도 그것도 입이 맞지 않아요. 그래서 먹을 수가 없어요. 몇 번 생각하다가 아, 이거 차라리 굶는 게 낫지. 그리고 앉았다가 일어났어요. 일어났더니요, 저쪽 문 밖에서 가만히 보다가 거지가요 뛰어들어와 가지고 이거 홀랑 마시는 거예요. 야, 이걸 보고 이 러시아 사람들이 지금 죽을 지경이 됐구나, 엄청나게 가난하구나, 그런 것을 보았어요. 정말입니다. 그 호텔에서 우리가 라면을 가지고 왔거든요. 그 라면 하는 걸 하나를 주면요, 자간 열을 100번도 더해요. <laughs> 그렇게 가난하고 어려워. 지금도 그렇습니다. 러시아 이 공산주의 나라는 다 가난합니다. 간단하게 말하면 제가 다 여행을 해보았어요. 공산주의로 사는 나라는 다 가난합니다. 아주 그냥 비참하게 가난합니다. 북한은 더 말할 것도 없고요. 자, 그러면 이게 뭡니까? 경제적 자유가 없이는 자유가 아니다. 경제적으로 자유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지적으로 자유해야 돼요. 모르면 자유인이 아니에요. 답답하잖아요. 모르면 알아야 뭘 하지, 알아야 뭘 하지. 아까도 말했지만 영어가 안 통하면 이거 감옥이 따로 있나요? 이 형편없어요. 어려워지는 겁니다. 그래서 지적으로 소위 지능적 자유, 이걸 우리가 인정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공부해야 되는 거예요. 공부를 많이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가장 중요한 문제, 도덕적 자유가 있습니다.
아무리 돈이 많아도요, 죄를 지었으면 죄인이고 자유가 없어요. 오늘 성경 말씀에도 죄를 짓는 자마다 죄의 종이다. 양심의 자유가 없어요. 죄를 짓는 자마다 죄의 종이 되는 거죠. 그런 거로 죄를 짓지 않고 죄에서 벗어나고 죄에서 자유할 수 있어야 자유이다. 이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영적 자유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죄사함 받고 영생의 약속을 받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오늘을 살고 그 사람만이 자유인이죠. 저주의식에 매이고 그저 뇌성만 꽝 해도 아이고 천지가 무너지는가 보다. <laughs> 그거 아니죠. 벌벌 떨고 그렇게 살아가서는 안 되죠. 이건 다 영적으로 자유함이 없는 것을 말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대단히 귀한 말씀을 우리가 읽게 됩니다. 사람이 스스로 자유할 수 있는가? 자기가 스스로 자유할 수 있는가? 물에 빠진 사람이 혼자서 자유할 수 있어요? 더 빠지려고 버둥버둥 하면 좀 더 힘만 빠지고 빨리 죽게 되는 거예요. 가만히 있어야죠. 차라리 손을 놓아야죠. 그런 몸이 이렇게 뜨거든요. 그걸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와 같이 우리가 스스로 자유할 수 없다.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지혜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자유할 수 있는 것이다 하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보세요. 정치하는 사람들이 정치적인 자유를 외쳐요. 혁명이다, 혁명이다 하고 데모다, 혁명이다 하다가 다 폭력의 노예가 되지 않습니까? 비참해서요? 아닙니다. 또 경제적인 자유, 돈을 많이 벌어오겠다고 해서 양심의 자유를 무시하고 그냥 돈만 벌다가 마지막에 다 망가지고 말잖아요. 제가 소망교회에서 목회할 때 언젠가 한번 <laughs> 우리 교인 집에서 전화가 와서요, 우리 집에 특별한 일이 있어서 그러니까 한번 심방해 주세요. 갔어요. 다름이 아니에요. 그 주인 되는 어른이 경제 문제로 잘못돼 가지고 감옥에 갔대서요. 가서 6개월 동안 감옥살이를 했어요. 그 6개월 후에 석방해가지고 돌아왔어요. 그 돌아와서 감사 예배를 보는 거예요. 날 들어와 달라고 해서 갔어요. 6개월 만에 집에 돌아왔어요. 예배를 드려서요. 아, 그 아들 둘이 있는데요. 큰아들이 한바탕 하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나 보는 데서요. 아버지 어머니 있는 아버지 쳐다보잖아요. 난 아버지 때문에 장가도 못 가게 됐습니다.
경제사범으로 감옥에 갔다 온 집에 딸을 줄 사람이 있습니까? 아버지가 깜짝 놀라가지고 엉엉 울어요. 내가 피란 나와서 너무 살기 어려워서 고생했기 때문에 너희들은 고생을 시키지 않으려고 내가 조금 부정을 했다가 이 감옥에 들어갔다 왔는데 다 너희들을 위한 것인데 라고 말했어요. 했더니 그 아들이 하는 말이, 아버지, 차라리 먹을 것이 없으면 내가 아르바이트를 할게요. 그러면 떳떳합니다. 아버지가 이렇게 부정을 해놓으니까 우리는 이것 때문에요, 어디 가서 얼굴을 들 수가 없어요. 장가도 못 갑니다. 그리고 소리 질러요. 깜짝 놀랐습니다. 아버지가 통곡을 하더만요. 여러분, 이걸 아셔야 돼요. 경제적으로 돈 번다고 하다가 인격적으로 다치지요. 신앙도 저버리지요. 뭐 가정도 엉망이 되지요. 그 얼마나 많습니까? 돈이 노예가 돼서, 돈이 노예가 돼가지고 이렇게 망가지는 집들을 많이 봅니다. 그런가 하면 지능적 자유가 있어요. 공부를 많이 해야겠다. 많이 했어요. 교만해졌어요. 교만해져서 또 역시 그 인격과 가정도 망가지는 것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유명한 철학자 에릭 프롬이라고 있습니다. 그의 저서 가운데 자유애로의 도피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Escape from Freedom이라는 책이 아주 유명한 책입니다. 제가 젊었을 때 이걸 감격스럽게 읽었습니다. Escape from Freedom 이런 책인데요. 그 책에서 딱 두 가지를 말합니다. 사람에게는 자유가 둘이 있는데 하나는 소극적 자유, 하나는 적극적 자유. 소극적 자유란 뭐냐? 남에게 매이지 않는 거, 신세지지 않는 거, 죄짓지 않는 거, 부정하지 않는 거, 이런 것이 남의 것을 갈취하지 않는 거, 이게 소극적 자유다. 그래 양심이 편할 때 자유로울 수 있다. 그것 가지고만 안 된다. 그 다음에 적극적 자유. 여러분, 빼앗기지 않는 게 아니라 주는 거예요. 싸우는 게 아니라 용서하는 거예요. 미워하는 건데 당연히 미워할 사람이에요. 미워하지 않고 사랑해버리는 거예요. 이게 진정한 자유요. 다시 말하면 사랑하는 자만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은혜로운 사람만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조금이라도 마음에 어두운 그림자가 있으면 그 사람은 자유인이 아닙니다. 이걸 꼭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자유할 수 있을까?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내 제자가 되라. 내 제자가 되라. 그 원래가 내게 배우라는 말이 마데티스 앞에 묵습니다. 내 제자가 되라는 말입니다. 그 말은 뭔가 하니 네가 가던 길을 버리고 내가 가는 길로 따라와라. 나와 같이 멍에를 메고, 같은 멍에를 메고 가자. 예수님과 같은 멍에를 메고 예수님과 같이 가면, 같이 가면서 진리를 알게 돼요. 배우게 돼요. 깨닫게 돼요. 본받게 돼요. 그럴 때 자유하게 되리라. 아주 귀한 말씀입니다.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제자가 되고, 제자가 되고 나면 진리를 알게 될 것이다. 진리를 알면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내가 자유하는 게 아니에요. 진리가 자유케 하는 거죠. 진리가 자유케 하는 거죠. 그래서 주의 말씀에 거하고 주의 말씀에 순종하게 될 때 자유하게 되고, 예수의 제자가 되고 예수와 함께 사랑하게 될 때 진정한 자유인이 된다는 말입니다. 어떤 아주 재미있는 실화가 있습니다. 초등학교 선생님입니다. 그분이 써놓은 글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선생님이 가르치면서 아이들을 가르치고 나서 시험을 보았어요. 시험 볼 때 선생님은 담임 선생님이니까 다 압니다. 공부 잘하는 아이, 못하는 아이 다 알고 있죠. 시험을 봅니다. 다 시험지를 나눠주고 시험을 보는데 가만히 안 보는 척 보는 척 이렇게 감시하면서 보니까 거기서 1등 하는 아이가 있어요. 공부 제일 잘하는 아이예요. 자존심이 있는 아이예요. 얘가 문제를 쓰다가 하나 모르겠어요. 다 잘했는데 하나를 쓸 수가 없어요. 얘가 한마디가 생각이 안 나요. 그래서 답답해하고 있는데 그 옆에 있는 학생은 그걸 알았어요. 그 친구가 시험지를 딱 보여줬어요. 요거라고 요거라고 요거 쓰라고. 얘가 그걸 안 보려고 그랬어요. 안 보려고 하는데 자꾸 보라고 그래요. 안 보려고 하는데 보라고 그래요. 선생님은 모른 척하고 어떡하나 보자 하고 있는데 맨 마지막에 쫙 보더니 쫙 쓰는 거예요.
시험에 넘어갔어요. 시험지를 낼 때 다른 학생들 다 시험지 냈어요. 이 학생은 안 내고 끝까지 있다가 맨 마지막에 시험지 딱 갖다 내더니 울면서 그러더래요. 빵점 주세요. 내가 간닝구했습니다. 빵점 주세요. 그래요. 선생님이 깜짝 놀랐어요. 끌어안고 웃으면서 울으면서, 야 이놈아, 내가 시험을 이기려고 얼마나 애쓰는 걸 내가 보았다. 너는 이겼다. 너는 승리했다. 그 칭찬을 해줬어요. 그렇습니다. 간닝구하면 점수는 잘 나올 수 몰라도 시험에 빠진 거죠. 그는 자유인이 아니죠. 그 양심이 편할 수 없죠. 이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주의 제자 되고 주의 말씀대로 살 때 비로소 자유인이 될 수가 있어요. 진리를 알게 되면, 다시 말합니다. 진리가 너를 자유케 하리라. 내가 자유하는 게 아니에요. 진리가 자유케 하는 거예요. 내가 자유로워지는 게 아니라 주님이 나를 자유하게 하시는 것이죠. 오늘 16절에 보면 귀한 말씀이 있습니다. 아들이 너희를 자유케 하면 참으로 자유하리라. 아들이 누굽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자유케 하면, 예수님이 우리에게 줄 수 있는 자유가 무엇입니까? 제일 중요한 것, 마틴 루터가 말한 대로입니다. 죄, 사망, 사탄, 율법, 진노. 죄, 사망, 사탄, 율법, 진노, 이로부터 자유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자유입니다. 죄를 지었죠? 네 죄를 사함받았느니라. 누가 죄를 사할 수 있습니까? 오직 예수님만 우리 죄를 사할 수 있어요. 이제부터 넌 자유다. 네 죄 사함 받았느니라. 그 자유, 죄 사함 받는 자유, 또한 사망으로부터 자유. 우리 모든 사람의 마음속에는 근심, 걱정이 둘이 있답니다. 하나는 죄고 하나는 죽음이요. 죽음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죽음을 앞에 놓고 볼 때 우리 마음은 항상 두렵습니다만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과 영생의 도리를 알고 나면은 두려울 거 없어요. 죽음이 가까워오는 것이 더 반가운 거예요. 그날이 가까워오는 것이 더 자유로운 거예요. 이것이 예수님이 주시는 자유예요. 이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런가 하면 사탄의 권세로부터 자유합니다. 우리가 사탄의 권세 아래 살고 있습니다. 마귀의 역사가 많습니다. 요새도 이 마을에도 많습니다. 뭐 귀신 노름도 많습니다. 그러나 예수의 이름 앞에는 귀신들은 아무 힘도 없습니다. 저는 인천에서 목회할 때 그걸 축사라고 그럽니다. 귀신 내쫓는 일 많이 했습니다. 아주 많이 했습니다. <laughs> 여러분, 이 가운데 우리 권사님들도 잘 모르실 거예요. 소망교회가 어떻게 세워졌는지. 처음 시작할 때 11명 모여서 가정에서 시작했어요. 한 300명 됐을 때 40평, 이보다 더 작은데요. 40평짜리 방 하나 빌려가지고 예배 보았어요. 그런데 이상하게도요, 하나님께서 오묘하게 역사해가지고요, 일주일 동안에 귀신 들린 사람이 세 사람이 왔어요. 하나가 이화대학 영문과 3학년 학생인데 아주 미인이에요. 은행 지점장의 딸이에요. 돈도 있고 공부도 잘하고 얘가 귀신이 들렸어요. 병원에 갔다가 기도원에 갔다가 뭐 정신병원에 갔다가 절대 고치지 못해요. 어떻게 소문을 듣고 여기 왔어요. 또 한 사람은 다른 교회 여집사님인데 어린애가 둘이 있는 여집사님이고, 또 하나는 남자인데 한 60대 남자분. 이렇게 세 분이 공교롭게 나한테 귀신을 축사 내 쫓아달라고 왔어요. 그러나 난 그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예수의 이름 앞에 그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매일 새벽 기도할 때 데리고 오라고. 새벽 기도할 때 이거 새벽 기도 와서 앉았어요. 마친 다음에 데리고 와서 요 십자가 앞에다가 딱 앉혀놓고 5분 동안 기도하고 가라고. 깨끗해져요. 다 나았어요. 아, 그랬더니 소문이 나는데요. 이게 진짜입니다요, 여러분. <laughs> 소문이 나는데 이번에 개척교회 하는 목사님은, 곽선희 목사님은 박사요, 교수요, 총장이요, 학장이요, 아, 목사요, 아, 귀신 쫓는데 능력이 있다고 소문이 났어요. 꽉 소문이 나니까요. 믿거나 말거나 이거 사실이에요. 1년 동안에 2,000명이 모였어요. 그래서 교회를 소망교회 지은 거예요. 그 소망교회 제가 볼 때마다 생각합니다. 한 번도 헌금한 일이 없습니다. 건축 헌금한 일이 없어요. 교인들이 자발적으로 돈 내서 그 교회 세운 거예요. 근데 그거 누가 세웠습니까? 귀신 세 마리가 세웠잖아요. 아, 예수님 역사하신 거 솔직히 보세요. 귀신 내쫓는 일이 보통 일입니까? 아, 귀신을 내쫓잖아요. 그런데 제자들이 어느 날 또 했거든요. 안 나가요, 귀신이. 더 망신스러워 소리 지르고. 예수님이 나와서 믿음이 없는 세대요, 얘 이 모양이냐. 그리고 귀신 안 나가라. 조용히 나갔죠.
제자들이 부끄러워가지고 예수님 앞에 와서 아이고 어째서 우리는 못했습니까? 며칠 전에는 했는데 왜 못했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 대답하신 말씀이 뭔지 아세요? 기도 외에는 이런 일이 나갈 수 없느니라. 너희들이 어젯밤에 기도 안 했어. 내가 변화산에서 기도할 때 너희들은 산 밑에서 잠만 잤어. 잠자고 나서 일어나가지고 귀신 내쫓을 수 있느냐? 그 능력이 없는 거예요. 기도 없이는 하나님의 사람이 권세 있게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사탄의 권세로부터의 자유, 율법으로부터의 자유, 진노로부터의 자유. 다시 말합니다. 죄, 사망, 사탄, 율법, 진노 다섯 가지로부터 자유하심. 이것이 그리스도인에게 주어진 자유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가지고 살도록 말입니다. 여러분, 자유는 은혜로 주어지는 것입니다. 은혜 안에 참 자유가 있습니다. 은혜에 응답하고 은혜에 따라서 은혜의 사람이 되고 사랑하게 되고 용서하게 되고 기도하게 될 때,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이 확실해질 때 자유인이 됩니다. 자유인, 그리고 잊지 마셔야 됩니다. 진리의 종이 된 자는 자유인입니다. 자유인의 얼굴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도 그리스도 안에서, 주 안에서 온전히 자유하는 자유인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어야 하겠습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우리 민족에게 은총으로 자유를 허락하신 8.15 거룩한 날을 우리가 기념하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속수무책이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큰 권능으로 이 민족을 자유하게 하시고 신앙을 다시 세워주시고 교회를 다시 일으켜주시고 부흥케 하시고 이 나라와 이 민족 앞에 새로운 자유의 영광을 허락해 주신 그 날을 기념하며 주님 앞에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귀한 자유를 누렸지만은 어느 사이에 우리는 세속에 빠져서 그 자유를 잃어버리고 불안에 떨고 살 때가 많음을 용서하시고 불쌍히 여겨주셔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온전한 자유인의 특권을 누리며 또 자유케 하는 능력을 행사하며 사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해.